예, 나스닥 어제 오일선 이탈했습니다. 어, 시작한 것보다는 낙폭을 좀 줄이긴 했는데요. 영 점 사칠 퍼센트에서 보시면 가까이 붙은 선, 이제 좀 아시겠죠? 오일선 가까이 붙은 선을 이탈했습니다. 원래는 오일선까지 피곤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는데 나스닥이 워낙에 지금 이러한 위치이기 때문에 제가 대응한, 좀 타이트하게 대응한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오늘 나스닥 인버스를 저희 운영 카페에서는 오 퍼센트 더 늘렸습니다. 제가 이거 넘기 전까지는 무조건 나스닥 오 퍼센트 인버스 가져간다 말씀드렸고요. 전체 비중 중에. 그래서 오늘 오 퍼센트 늘려서 나스닥 인버스 비중만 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물론 이와 별도로 코스닥 인버스, 코스피 인버스도 한 일부 요 정도 있습니다. 어, 코스닥은 십 퍼센트 있고 코스피는 더 적게 있긴 한데, 그리고 또 일부는 원자재 있고 주식 있고 이래서 주식 비중이 대충 환산해보니까 이십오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되네요. 지금 오늘, 오늘부로. 아우, 너무 줄인 것 같긴 한데요. 저희는. 어, 하지만 어제 다시, 어, 약하긴 하지만은 코스닥도 추세선을 살짝 이탈했죠. 보시다시피 여기 살짝 이탈했습니다. 지금 녹색선을 제가 잡아놨는데요. 코스피도 깼습니다. 여기 보시면 까만 선, 요거 녹색선 위에 까만 선이 추세선인데 살짝 깼습니다. 어제 오히려 코스피는 살짝이긴 한데 오늘 좀 하락하고 있어서, 어, 요대로 마감 시에는 글쎄 오늘 뭐, 뭐 좀 장중이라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인데요. 이걸 다시 올려서 마감되지 않으면은 깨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이 반등 후에 다시 꼬라박는 패턴이 되는데, 물론 꼬라박을지 아니면 여기서 또 뭐 다시 왔다 갔다 하면 좀 짜증나긴 하는데, 저, 제가 분명히 이 각 추세선이 다르죠. 하나는, 어, 코스닥 사십삼 일선, 코스피 삼십일 일선 제가 이렇게 오를 때마다 오른 추세선 설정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둘 다 이탈했기 때문에 그냥 사실 이십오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이십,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인데 지금 투자 비중이 운영 카페요. 인버스를 감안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투자 비중 더 되죠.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고 인버스가 중간에 들어가서 이렇게 되는 건데요. 그리고 이거 나머지는 또 원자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투자 안 하시는 분은 제가 뭐 육십 퍼센트 투자하면서 한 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인버스 조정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음. 나스닥까지 피곤하시면은 좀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요 인버스를 조금 늘렸다 줄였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매매가 힘드시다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시고, 어, 칠십 퍼센트는 투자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매달 적립식으로 향후 오 년간 나눠서 혹은 십 년간 나눠서 적립식 투자 좋습니다. 아주.
적립 투자의 좋은 점, 떨어져도 매달 계속 사면 된다. 예, 좋은 종목 있다 그렇게 하시고, 아니다 난 삼십 퍼센트 가지고 안 된다, 나는 지금 정말 좋은 종목이 있다 하신 분은 마찬가지로 한 칠십 퍼센트 투자하시면서 인버스를 그때 삼십 퍼센트만 껴도 어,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은 괜찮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인버스를 가르쳐드리냐면 지금 개인만 계속 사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사실 타-, 타이트하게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어, 왜냐하면 개인만 계속 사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 지금 조금 누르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물론 기관이 누르려고 해도 외국인이 사, 어, 반대로 해주면은 그렇긴 한데, 외국인은 사려는 입장이 되어도 뭐 굳이 기관이 누른다면은 좀 더 낮은 가격에 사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 만약에 그래서 매수로 전환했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외국인 지금 선물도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피곤하지만 잘 조정하겠습니다. 요즘 제약주가 조금 안 좋죠. 이 헬스케어 차트인데요. 이 구성 종목들이 뭐 셀트리온, 삼바 등등등 해서 많은 종목으로 했는데, 물론 이 중에 뭐 상위는 삼바나 셀트, 셀트리온이 좀 상위라서 셀트리온 차트랑 비슷하죠. 어쨌든 지금 차트가 매우 매우 안 좋습니다. 이, 이거 패턴 이제는 아시겠죠? 한번, 한번 구겨지고 난 보세요. 요 추세로 가려면 요 추세대로, 추세대로 계속 이렇게 타고 오르던지 해야 되는데, 한번 이렇게 구겨지고 나면, 추세를 깨고 구겨지고 나면은 반등하다가 재하락이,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이제 매일매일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반등 후에 재하락을 제가 왜 무서워하는지 예전 차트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음, 여기를 깨게 되면요, 여기 그러면 이제 하락이 크게 나오는 겁니다. 모르겠어요. 깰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패턴 자체가 요렇게까지 된 것 자체도 안 좋아요. 엠에이씨디 하향 떴잖아요. 또한 엠에이씨디 하향 뜬 시점 보세요. 기가 막히게 떴죠. 어, 타이거 헬스케어. 근데 이건 사실 근데 셀트리온의 신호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게 왜냐면 이 중에 비중이 좀 셀트리온이 높아서 그래요. 제가 셀트리온 신호 나온 거, 하향 신호 나온 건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천십팔 년도 때 한번 제약주가 또 크게 떨어졌던 적 있죠. 셀트리온하고 해서 크게 올랐다가 물론 이제 중반이나 돼서 떨어졌는데, 물론 지금도 이렇게 하다가 다시 이렇게 꾸겨 올릴 수도 있습니다. 헷갈리게. 그때도 막 엄청 헷갈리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 기조를 타게 되는데요. 만약 하락 기조로 전환하게 되면 꽤 긴 기간 좀 떨어지기도 하니까요. 물론 때로는 급, 제약주가 이제 일부는 급락이 나올 때가 됐죠. 셀트리온 합병이 어떻게 되나요? 합병, 음, 근데 합병이 남겨진 거 치고는 지금 물론 반등후에 꼬라박는 게 패턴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힘을 못 쓰는데, 꼬라박더라도 또 다시 반등 나오고 보통 그러는데 지금 셀트리온은 일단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또 뭐 제약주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어, 금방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저의 선택이 어, 어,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저, 제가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투자 비중을 줄였는데 인버스 감안할 때 얘기입니다. 줄이는 거는 맞는, 이 정도로 줄여놓는 건 맞긴, 맞긴 한데 너무 많이 줄이지 않았나, 아니면은, 어, 생각도 들지만은, 그죠. 뭐 장기 차트가 완전히 깨진 것도 아닌데, 그러나 일단은 다시금 코스닥과 코스피 추세가 깨진 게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정도로 가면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황을 매번 보시는 분은 이제 잘 조절하시는데, 문득문득 보시는 분은 조금만 위험하다 그러면 또 홀딱 다 팔았다가, 어, 또 조금만, 어, 좀, 좀 회복한다고 하면 또 전량 매수했다가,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 자꾸 수수료하고 세금만 나갑니다. 어, 이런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 두 배 인버스를 아시는 분은 투엑스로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코스닥은 없는데 코스피는 있습니다. 코스피 두 배 인버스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 여러분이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좋은 종목이 정말 있어요. 투자하시면 칠십오 퍼센트 투자하세요. 상황이 정말 안 좋다고 생각할 때는 이십오 퍼센트 두 배 인버스를 들어가세요. 두 배 인버스. 그럼 어떻게 되냐? 얘가 오십 퍼센트를 커버 쳐주면 두 배 인버스라 그래요. 일 배 인버스면 이십오 퍼센트만 커버 쳐주는데 오십 퍼센트 커버 쳐주기 때문에 감안하게 되면은 오십 퍼센트 커버 치면 어떻게 돼요? 그럼 투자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좋으냐? 정말 좋은 종목이 있다면은 그걸 놓치지도 않고, 그러니까는 자꾸 훌떡훌떡 팔아버리면 여러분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올라버리면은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급락이 나와도, 물론 지수보다 본인의 종목이 너무 더 많이 떨어지면은 좀 안 좋을 수 있지만은 그래도 뭐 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놔도 견딜만 하실 겁니다. 이거는 이제 아주 정말 투자할 종목이 있다 하는 정도고, 저희는 그렇지 않고 그냥 그렇게 투자할 종목이 조금은 안 보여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 하고, 투자 비중은 인버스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중이에요. 일 배 인버스 기준으로 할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 사십 대충 따지면 해서 이거 이거 그러니까 하면은 합-, 인버스 고려할 때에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투자 비중 정도로 많이 줄여놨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줄, 줄인 겁니다. 안 좋은 상황이라도 이십 퍼센트 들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 정도는. 이상입니다.